이제 하노이샘물교회 주어린이 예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노이샘물교회 인사를 해볼게요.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은 나를
부르십니다. 계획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잘했어요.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지니라. 아멘.
아멘.
자, 이제 믿음의 고백을 할 시간이에요. 온 세상을 만드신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이제 일어나서 우리 찬양해 볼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러 왔다고 씩씩하게 하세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하나님만 예배하는 어린이가 되길 바래요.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길 바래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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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대로 살아요. 어디를 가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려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살아가는 우리들의 특별한 삶으로 삼아드려요. 하나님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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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대로 살아요. 어디를 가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려요.
우리 친구들 어디 가든 우리 하나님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살아갈 거예요.
하나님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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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대로 살아요. 어디를 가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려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살아가는 우리들의 특별한 삶으로 삼아드려요. 하나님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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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대로 살아요. 어디를 가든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드려요.
자, 이제 앉아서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찬양 너무 잘했어요. 기도, 어, 그래, 조금 더. 오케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 사랑해 주셔서 지난 명절도 잘 보냈고, 물론 어, 한국에서 명절이고 베트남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의미를 두고 또 잘 보냈습니다. 건강 지켜주심을 감사드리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왔습니다. 말씀을 잘 듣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잘 살아내는 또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자, 말씀 선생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 선생님 나와주세요.
친구들 반가워요. 말씀 선생님이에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우리 저번 시간에는 가족들이 같이 드리는 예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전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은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대로 살아요 라는 말씀 들어볼 거예요. 우리 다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슝슝슝. 성령님은 처음 교회와 함께 하셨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교회에 모였어요. 아멘, 아멘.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예배했어요. 토닥토닥 서로 도와주며 사랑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처음 교회의 사람들은 날마다 예수님을 전했어요. 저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저도요. 하나, 둘, 셋, 넷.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처음 교회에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도 많이 생겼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걱정했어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하는데 너무 바빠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게요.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도 너무 많아요. 그러면 우리 교회를 도울 사람을 뽑아야, 뽑는 건 어때요? 네, 좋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처음 교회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저희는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려고 해요. 그러니 교회를 도울 집사를 뽑겠습니다. 처음 교회 사람들은 제자들의 말을 듣고 기뻐했어요. 우와, 좋아요. 교회가 더욱 튼튼해지겠어요. 친구들, 집사는 하나님의, 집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를 도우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는 일도 해요. 제자들이 처음 교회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누구를 뽑아야 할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서로 대답했어요. 성령과 지혜가 가득한 사람이에요. 칭찬을 많이 받는 것도 필요해요.
짜잔! 드디어 일곱 명의 집사들이 뽑혔어요. 그들은 성령과 지혜가 가득하고 칭찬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었어요. 제자들이 말했어요. 이제 일곱 명의 집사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입니다. 여러분, 이 일곱 명의 집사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처음 교회 사람들이, 처음 교회 하나님 성령님은 처음 교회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셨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친구들, 성령님은 우리 하노이 샘물교회하고도 함께 하세요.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을 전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살아가기 바래요. 그럴 수 있죠?
네.
자, 선생님 따라해 볼게요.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
잘했어요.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해 주실 거예요. 목사님 불러볼까요? 목사님 나와주세요.
네, 감사해요. 말씀을 잘 들었는데, 자, 이제 또 말씀 잘 들었는 거 우리 확인을 해보면서 또 말씀을 가볼게요. 자, 시작!
성령님은 처음 교회와 함께 하셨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모여.
어? 날마다? 어디에 모였어?
모여서
어디에 모였다고? 교회에 모였어요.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예배드렸어요.
<laughs> 자, 기도하고 혹은 찬양하고 혹은 예배했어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잘했어요. 처음 교회 사람들 혹은 우리 또 목사님들 설교 시간에 초대교회라는 표현을 쓰는데 우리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처음 교회라는 용어를 쓰죠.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 교회에 모였어. 그렇죠? 그런데 그때 함께했던 사람 누구야? 성령님은. 그랬죠. 처음 교회 함께했고 예배했단 말이야. 두 번째 해볼까요? 시작. 저희는 어? 뭐지? 왜 갑자기, 갑자기 멈추지? <laughs> 저희는 기도를 더 많이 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 예수님을 전하라고 해요. 그러니 교회를 도울 뽑겠습니다.
집사를
오케이. 저희는 기도를 더 많이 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라고 해요.
그래서 교회를 도울 집사를 뽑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집사님 혹은 교회 직분 중에 집사 혹은 뭐 권사 혹은 장로 혹은 목사, 뭐 선교사 이런 용어들을 우리가 쓰잖아요. 역할에 따라서. 오늘은 집사가 나왔죠? 한번 시작! 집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를 위해
뭐 하는 사람? 일, 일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람들을
어떤 뭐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떤 사람이었어? 어, 어, 아픈 사람이었어? 어려 어려운 사람들을
어려운 도와주는
도와주는 일도 해요? 오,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어려운 사람들을 어떻게 해? 자, 오케이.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자, 맞아. 뭐 도와주는 맞았죠? 그래서 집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를 일하는 사람. 중요해요. 하나 집사는 어떤 어떤 사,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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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로 일해요? 기준이 뭐야? 일하는 기준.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를 위해 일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일하고 그 말씀대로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을 한다는 거죠. 자, 집사 시작. 집사는 무엇과 무엇과. 아까 뭐였어요? 성 성령과 지 뭐야, 내가 다 알려줬어.
성령과 예.
<laughs> 다시 집사는 성령과 지혜가 가득하고 오, 듣는 사람들이었어요.
칭찬을 많이
몇 명이었죠? 일곱 명. 자, 이름이 지금 스 스라바 뭐지?
스라바 스데바.
오케이, 스데반. 그리고 빌립. 빌립보에서 막 들어온 것 같아. <laughs> 빌립. 자, 빌립보는 동네 이름이야. 자, 브로 콜리는 뭐지?
콜리.
브로콜리는 먹는 거고. 자, 이름은 좀 어려웠어. 이름, 자, 이름을 우리가 보면서 합시다. 브로고로, 뭐 아까 뭐 니가몬, 티몬, 뭐 바메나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 목사님도 잘 헷갈릴 수 있어. 이건 이름이니까. 자, 집사는 뭐야? 중요해. 성령과 지혜가 가득해. 오케이? 뭐라고? 집사는 성령과 지혜. 그리고 칭찬을 많이 듣는 사람. 그쵸? 칭찬은 내가 하는 거야? 네가 하는 거야? 어? 내가 칭찬한다고?
네가
내가 칭찬을 듣는 거잖아. 그죠?
네가 칭찬을.
그러니까 칭찬은 너가 하는 거잖아. 너가. 그지? 목사님 칭찬을 여러분이 해줘야지 내가 내 칭찬을 막 하면 이상하잖아. 그죠? 물론 내가 내 칭찬을 할 수 있지만, 그죠? 그거는 객관적이지 못하단 말이야. 그래서 칭찬을 듣는 사람 일곱 명의 이름은 스데반. 읽습니다. 시작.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입니다. 그래요. 잘 했어요. 오 번 마지막 시작. 땡땡땡은 오케이. 성령님은
처음교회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셨어요. 처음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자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오, 잘했어요. 오늘 최고로 잘한 것 같은데. 맞아요. 성령님 처음교회 사람들과 함께 하셨고 말씀대로 살게 하셨죠. 처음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내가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해서 예수님을 믿을 수도 있지만 더 확실한 방법은 뭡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니까 예수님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자, 오늘 집사님 나와서 집사님. 그 집사가 어떤 사람이었어요?
어, 하나님, 하나님, 장로님.
을 어, 장로님. <laughs> 아, 뭐야. 오늘 잘했잖아. 집사님이 어떤, 어떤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살아가는
뭐, 어떤, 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를, 교회 일을 도왔던 사람들을 집사라고 했잖아. 그죠? 그지? 그리고 말씀대로 어려운 사람을 도왔단 말이야. 그러면, 자, 질문. 그럼 어떤 사람이 교회, 그 어떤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 어, 어떤 사람이 교회를 위해 일하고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거야. 어떤 사람?
집사.
집사님인데, 그지? 그게 우리 집사님인데, 그런데 조건. 돈이 많아, 많으면 좋을까? 돈이 적으면 좋을까?
성령과 지혜가 있는 사람.
오, 말 잘했어. 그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치. 우리가 생각할 때는 돈이 많으면 좋을 것 같고, 능력이 뛰어나면 좋을 것 같고, 그러한 사람이 사람을 도울 것 같, 도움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방금 라온이 하온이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다른 방법이 없어. 성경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을 때에 그 처지가 어떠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육신의 기준으로 보아 지혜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권력 있는 사람이 많지 않고 가문이 훌륭한 사람이 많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지혜가 많으면 좋을 것 같고, 아니, 우리가 생각할 때는 똑똑하고 능력 있고 가문도 훌륭하고 돈도 많고 이런 사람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쓰는 사람은 어떤 사람을 쓰셨냐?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뭐요? 세상에 어리석은 것을 택하셨으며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셨단 말이야. 여러분이 생각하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좋은 사람, 사람들이 생각하는 능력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쓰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약하고 오히려 연약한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왜?
잘났다고 하는 것들을 없게 하시려고, 거만하게 하게 하시려고. 어, 능력 있는 사람이 도왔어. 그래, 내 능력으로 도왔어. 내가 훌륭해서 도왔단 말이야. 이렇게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히려 아, 나 같은 사람이 도울 수 있을까? 나 같은 사람이 섬길 수 있을까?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셨단 말이에요. 그것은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섬겼는데 그것이 내 자랑이 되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거는 봉사하지 않은 것과 같은 거. 하나님 그것을 원하지 않으신단 말이에요. 그것을 오늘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했어? 어떤 이야기를 한 거죠? 음. 아까 어 미안해. 이 말씀보다 전에. 그래서 아까 집사의 조건이 뭐였어? 두 가지 뭐였죠? 뭐하고 뭐가 충만한 사람. 그치? 빨리 빨리 빨리. 다 했어, 다 했어.
성령과 지혜.
그렇소. 잘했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요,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계시는 우리가 승천하셨을 때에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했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영. 그리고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 하나님하고 친밀한 사람, 하나님하고 가까운 사람, 우리 주님과 너무너무 잘 지내는 사람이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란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예수님과 친밀한 사람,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사람, 예수님께 기도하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을 붙잡는 사람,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그 사람이 곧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되는 거야. 그쵸? 지혜는 곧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오늘 여러분이 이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과 가까이 했을 때에, 그리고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에 우리 라온이 하온이도 성령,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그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오늘 나왔던 그런 집사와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 그죠? 하나님은 집사를 사랑하세요. 그러니까 집사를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사람을 돕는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오케이. 라온이 하온이는 라온이 하온이 능력대로 사람을 도울게요? 아니면 하나님 말씀대로 도울까요?
하나님 말씀.
오케이. 라온이 하온이는 어, 똑똑한 사람이 될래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될래요?
성령과 지혜.
물론 둘 다 되면 좋지. <laughs> 둘 다 되면 좋은데 어, 우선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돼요. 그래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돼서 어, 학교에 가서 어, 라온이 하온이보다 어, 더 어려운 사람도 도울 수 있어야 돼요. 친구들을 도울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 지혜, 그 어떤 필요한 것들은 어디에서 오나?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에, 그 성령과 지혜가 충만했을 때에 라온이 하온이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했죠? 예수님은 어떻게 전해? 어, 예수 믿으세요? 오케이, 그 방법도 있지만 내가 라온이 하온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 살아가다 보니까 예수님을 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어, 하나님과 친밀해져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져서 말씀대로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라온이 하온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리고 오늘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을 보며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섬기기 위해서 집사를 뽑았던 그런 장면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능력 있고 우리는 뭔가 많이 가진 사람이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그러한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먼저 하나님의 영, 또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운 사람이 되어서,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나는, 살아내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하오니 우리 늘 예배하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냄으로 어, 많은 사람에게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증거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